안녕하세요. 새롭게 인사드리는 앰코코리아 사내방송 아나운서 이예빈입니다. 어느덧 2023년의 절반이 지나가고 무더운 여름이 찾아오고 있는데요. 오늘 방송에서는 1월부터 6월까지 있었던 다양한 소식을 다시 한번 뒤돌아보는 시간 가져보려 합니다. 1월 2일 K5 사업장에서 사장님을 비롯한 임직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2023년 시무식 행사를 개최하고 계묘년 새해의 희망찬 출발을 다짐했습니다. 사장님께서는 신년사를 통해 2023년은 글로벌 경영환경 변화와 예측이 쉽지 않은 도전의 해가 될 것이므로 초심불망, 마부작침의 자세로 중장기 성장 전략을 흔들림 없이 추진하여 초일류 기업의 기반을 차분하고 치밀하게 준비해가자고 당부하셨습니다. ATB는 창립 1주년을 맞이해 기념식을 갖고 화합을 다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사장님께서는 ATB가 월드와이드에서 가장 생산력 있는 반도체 패키징 및 테스트 사업장이 되고 엠코가 100년 기업으로 거듭나는 데 큰 역할을 담당해 줄 것이라 확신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ATB는 올해 3분기까지 건축공사를 완료하고 4분기부터 본격적인 생산 준비에 박차를 가할 예정입니다. 지난 3월 ATI 힐 사장님께서 ATK를 방문하신 가운데 town hall 미팅이 진행되었습니다. 미팅에서는 지난 몇 년간 엠코월드와이드가 이뤄낸 성과에 대한 평가와 금년 시장 및 고객 전망이 공유되었으며 반도체 시장이 전반적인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지만 엠코는 반드시 이 시기를 슬기롭게 극복하고 지속성장을 이룰 것이라는 비전도 함께 제시하셨습니다. ATEP의 신규 패키징 라인 setup과 ATB의 성공적인 setup을 위해 ATEP, ATV, ATP, ATC 등 해외 사이트 사원들이 ATK를 방문해서 관련 교육을 전달받았습니다. ATK 사원과 1대1로 밀착 진행된 교육을 통해 파견 사원들은 빠르게 노하우를 익힐 수 있었으며 동료들과 화합과 소통의 시간을 통해 문화와 환경은 다르지만 서로 존중하고 협업하는 문화를 만들어 나갔습니다. 이어서 4월과 5월, 6월에 있었던 소식들을 준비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4월 5일 제78회 식목일을 맞이하여 사내외 쾌적한 근무환경 조성과 부서 간 임직원 간 소통 강화를 위한 봄맞이 식목 행사를 전 사업장에서 진행했습니다. 행사에 참여한 임직원들은 실내 공기 개선에 효과가 있는 해피트리, 고무나무 등의 화분 제작과 분갈이 작업을 진행했고 K5 사업장에서는 사장님께서 참석하신 가운데 창업 55주년을 기념하는 기념 식수를 식재하는 행사도 진행되었습니다.
환경 정화를 위해 노력함으로써 회사가 좀 더 나아지면 좋겠습니다.
사원들이 이렇게 출퇴근하는 장소에 평탄화 작업을 하게 돼서 아주 의미가 있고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엠코 화이팅입니다.
좀 더 보람찬 생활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5월 17일 창업 55주년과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늘 힘이 되어주는 가족들에게 자랑스러운 엠코의 모습을 보여주고 사원가족 간의 소중한 추억의 시간이 된 엠코 패밀리데이가 성황리에 진행되었습니다. 인천과 광주 각 사업장에서 열린 이번 행사에서는 알기 쉬운 반도체 이야기, 엠코 키링 만들기, VR 체험, 버블쇼 등의 다채로운 프로그램과 명랑운동회 등을 통해 사원과 사원 가족들이 즐겁고 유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했습니다. 5월 17일 창업 55주년을 맞아 기념식이 거행되었습니다. 사장님께서는 창업기념사를 통해 오늘의 엠코가 있기까지 헌신하신 창업자와 엠코코리아의 모든 전현직 임직원의 깊은 감사의 인사를 전하셨습니다. 또한 55년이라는 자랑스러운 역사를 되새기면서 각자가 엠코의 새로운 성공 신화를 창조하여 후대에 더 좋은 기업 문화, 더 위대한 회사를 물려줄 수 있도록 다같이 사명감을 갖고 노력하자고 당부하시면서 소중한 우리의 역사를 바탕으로 끝없이 도약할 100년 초일류 기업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자고 강조하셨습니다. 한편 이번 창업기념식이 진행된 스프링밸리홀은 창업 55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K5 지원동 4층에 220명을 수용하는 규모로 올해 건축이 되었으며 김주진 회장님의 아호인 충국을 영문화해서 네이밍했습니다. 충국은 봄날 만물이 소생하는 형상을 의미하며 엠코의 앞날도 따뜻한 봄날 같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아남과 엠코의 창업주인 고 우곡 김양수 명예회장님의 작고 20주기를 맞이하여 사장님과 현직 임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일생을 반도체 사업에 전념했던 고인의 업적과 유지를 기리기 위한 추모식이 선영에서 거행되었습니다. 사장님께서는 추모사를 통해 명예회장님과 엠코의 창업 동반자인 회장님이 이끌어주신 지난 반세기의 자랑스러운 역사를 되새기면서 엠코의 초일류 기업의 미래를 향해 끊임없이 도전의 길을 걸어가겠다고 다짐하셨습니다. 2023년이 시작한 것이 엊그제 같은데 어느덧 6월을 지나 7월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경영 환경을 슬기롭게 넘기기 위해서는 임직원 모든 분들의 참여와 의지가 필요하다 생각이 듭니다. 큰 비용도 중요하지만 우리 주변에 불필요한 낭비 요소는 없는지 다시 한번 뒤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사내방송을 통해 소개하고 싶은 팀 내 소식, 동호회 소식이 있거나 프로그램 참여를 원하는 경우 언제든지 사내방송 담당자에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이어질 7월 사내방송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신 사원 여러분 고맙습니다.